이렇게 윤리 문제는 복잡다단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윤리적인 행동을, 윤리적인 삶을 살도록 요구를 받고 있죠. 자, 그러면 기독교 역사에서는 이 윤리의 문제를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한 가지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뱅, 이자를 규정하는 이 율법을 어떻게 윤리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돈을 빌려주고 이자 받는 행위를 엄격하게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기 22장 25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만일 너와 함께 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또 신명기 23장 19절 20절입니다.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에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타국인에게 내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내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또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래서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자를 매우 정죄를 했습니다. 깔뱅이 살았던 게 16세기의 상황은 그러나 좀 많이 복잡했습니다. 중세 교회는 모든 종류의 이자를 죄로 여기고 정죄를 했죠. 그런데 종교개혁이 터져서 종교 자유를 찾아서 깔뱅이 목회하고 있던 제네바로 많은 종교 난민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빈손으로 제네바로 몰려왔기 때문에 당장 빈곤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난민들이 스스로 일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될 필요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제네바의 그 부자들이 난민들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돈을 빌려줘도 갚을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네바의 부자들이 난민들에게 돈을 빌려줘야 생산활동을 하고 먹고 살 수가 있는데 이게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빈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칼뱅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경 해석을 다시 합니다. 신명기 이자 금지법을 보면은 가난한 형제들에게 돈을 빌려줄 때에는 이자를 받지 말라고 그랬는데 타국인, 곧 이방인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이자를 받아도 된다라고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뱅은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금지하는 이자는 생계를 위한 대출이고 또 경제활동을 위한 대출까지 금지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이 이 가난한 난민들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은 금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가난한 형제들을 사랑하는 행위가 될 수가 있다. 난민들이 이 돈을 빌려서 이윤의 일부를 이자로 내면서도 그들의 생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이것 자체가 정의로운 경제활동이 아니겠느냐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이자는 고리대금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난한 자들의 생산활동을 억제할 수 있어서 연리 5% 정도의 이자로 대출해 주는 것이 적당하지 않겠느냐라고 보았습니다. 그 결과 제네바의 난민들이 직물과 기계, 인쇄와 같은 이 산업을 일으켜가지고 생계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제네바 경제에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이후에 여러 가지 경제 평론가들은 또 종교 평론가들은 자본주의 경제가 발전하는데 이 칼뱅의 이자 허용이 아주 큰 계기가 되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자가 이웃의 생명을 번영케 하는 수단이 될 수 있음을 증명을 하고 그동안 교회가 엄격하게 금지했던 모든 종류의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주는 행위를 정죄하지 않고 또 생산적인 것은 정당한 경제 행위다라고 재해석을 했죠. 그래서 실제로 난민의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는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 이자를 대하는 칼뱅의 윤리적인 입장은 대략 이렇습니다. 그에게 율법은 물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고 엄격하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그러나 율법을 현실에서 재해석하는 자유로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았습니다. 그 목적은 가난한 이웃들의 삶을 돌보고 또 생명을 위한 윤리적인 실천을 가능하게 하고 그래서 율법이 궁극적으로 목적으로 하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칼뱅은 율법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을 거부를 하고 어떻게 하면 이웃의 생명을 더 잘 살릴 수 있을 것인가, 선한 삶을 도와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측면에서 율법과 현실 사이에서 적절한 조화를 이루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칼뱅의 윤리적인 목회와 또 성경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윤리적인 행동은 규범을 지키되 규범 자체가 목적이 되지 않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윤리적 행동은 좋은 삶을 이웃들에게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 좋은 삶은 시대적 상황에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통에 얽매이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롭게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웃을 사랑하라는 소명을 받았는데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우리 현실 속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여러 가지 규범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규범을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것보다는 자유롭게 이웃을 사랑하는 방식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현실 속에서 우리가 윤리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교도소 담장 위를 걸어가는 것처럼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에 따라서 살아가려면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참 어렵습니다. 종합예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상의 논의를 통해서 얻은 우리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일터에서 나의 행위가 나와 타인의 삶에 유익한 결과를 가져오도록 윤리적으로 판단하고 실천하라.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일터에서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나는 이라는 주어로 여러분들의 행동 실천 지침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윤리 문제는 몇 가지 교리를 현실에 적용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쉬운 문제는 아니죠. 모든 윤리적인 문제는 복잡하고 예민하고 완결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그리스도인이 술자리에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문제도 단순하게 해결될 수 없는 문제들이죠. 일터에서 만나는 이웃들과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윤리의 심판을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손에 맡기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윤리의 문제는 정답을 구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가장 지혜롭게 판단해야 되겠죠. 이것으로 오늘 일터신앙 네 번째 주제인 일터 윤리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윤리적 판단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